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아, 오늘 또 무슨 일이 생기려나 하면서 불안에 떠는 분 계신가요? 저요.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오늘은 우리 일상 속 불안감을 확 줄여줄 과학적인 방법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지금 여기에 집중하기 mindfulness 명상. 첫 번째 방법은 바로 mindfulness 명상입니다. 뭔가 엄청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별거 없어요. 그냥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오롯이 영상에 집중하는 거예요. 혹시 딴 생각이 든다면 아, 내가 딴 생각을 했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다시 영상에 집중. 이렇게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쓸데없는 걱정에서 벗어나 훨씬 차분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불안이라는 몬스터를 가두는 마법의 주문 같지 않나요? 불안의 실체 파악하기, 불안 일기 쓰기. 두 번째 방법은 불안 일기입니다. 불안할 때마다 솔직하게 감정을 적어보는 거죠. 아, 오늘 발표 때문에 너무 떨려. 상사가 또 뭐라고 할까봐 걱정돼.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불안을 글로 적어 내려가다 보면 1. 내 불안의 원인이 뭔지, 2. 어떤 상황에서 불안을 느끼는지, 3. 어떤 생각 때문에 불안한지 좀 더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마치 불안 몬스터의 약점을 알아내는 거죠. 나를 위한 시간 갖기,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 세 번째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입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라는 말 들어보셨죠? 규칙적으로 운동하면 엔도르핀이 뿜뿜, 기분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린답니다. 그리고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솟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치 튼튼한 방패와 갑옷을 장착하는 것과 같죠. 자, 어떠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어렵지 않죠? mindfulness 명상으로 지금 여기에 집중하고 불안일기로 불안의 실체를 파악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으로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들어 보세요. 저와 함께라면 불안 몬스터도 무섭지 않아요. 오늘부터 우리 불안 몬스터와 당당하게 맞서 싸워보자고요. 아자아자.